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새로운 일주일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귀한 말씀으로 일주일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9장 12절부터 26절 말씀, 심판과 소망에 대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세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데, 먼저 12절에서 16절에 유다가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 17절에서 22절인데 심판 안에 깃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심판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말해주기도 합니다. 마지막 단락은 23절에서 26절로 엄청난 심판 안에서도 소망을 보게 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왜 선민이라고 자처했던 유다가 심판받게 되었는가를 예레미야 선지자는 피터하듯 선포합니다. 12절, 지혜가 있어서 이 일을 깨달을 만한 자가 누구인가? 여호와의 입에 말씀을 받아서 선포할 자가 누구인가? 왜 아무도 하나님 말씀을 받을 자가 없는가? 예레미야의 고민입니다. 어쩌면 심판의 이유가 여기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할 자가 없는 것, 스마트 기기를 몇 번만 터치해도 수없이 쏟아져 나오는 말씀의 홍수 속에 사는 우리가 깨닫고 전하지 못한다면 유다의 심판에서 우리도 자유로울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뭐 그리 중요하고 대단하냐고 생각될 수 있겠지만, 오늘도 하나님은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삶으로 전파하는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심판이 얼마나 극심한지 유다가 광야길에 불타서 지나가는 자가 없게 되었다고 탄식하며 13절, 14절에서 심판의 원인을 밝힙니다. 13절에서는 이는 그들이 내가 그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14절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을 따랐습니다. 13절과 14절은 같은 말씀입니다. 이 심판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힘이 없으셔서 바벨론에게 핍박받고 앗수르에게 망한 것이 아닙니다. 이 재앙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고 바알을 따랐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내려진 언약적인 심판입니다. 바꿔 말하면 그들이 바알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따랐다면 받지 않아도 될 심판이었습니다. 바벨론 침략이 유다의 약한 국력 때문이 아니라 신앙의 본질을 떠났기 때문이라고 명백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유다는 15절에 쑥과 독한 물을 마시게 해서 고통과 죽음을 당하고, 16절에서는 조상들이 알지 못했던 여러 나라 가운데 포로로 끌려가서 흩어지고 결국 진멸하게 되고 만다고 경고합니다. 피할 수 없는 심판 앞에선 유대 민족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통과 죽음과 포로 생활을 하는 것이 자명한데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17절 잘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이미 죽음이 임박했을 때, 돌이키기 어려울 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임을 기억하고 그 앞에서 울어야 합니다. 17절에서 22절은 예레미야 전체 성경 중에서도 가장 암울한 본문입니다. 해결책이 없는 유다 민족이 할 수 있는 일은 곡하는 부녀들, 또 지혜로운 부녀들, 딸들, 이웃들, 자녀들, 청년들이 모두 우는 것입니다. 풍전 등화와 같은 민족의 위기 앞에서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 앞에서 울어야 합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는지, 하나님 말씀을 헌신짝 버리듯 버렸는지, 현대의 바알인 돈과 풍요 앞에서 하나님을 배반한 모습들을 돌아보며 울어야 합니다. 개인이 울어야 하고 또 우리 ESF 공동체가 울어야 하고 민족이 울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혹시 돌이켜 주실 수도 있습니다. 악한 성 니느웨가 요나의 선포로 왕부터 짐승까지 회개했을 때 앞을 분별하지 못하는 어린아이 12만 명을 생각하셔서 진노의 손을 멈추셨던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해서 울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울 때 기회를 주십니다. 죽음 가운데서도 소망이 생기는 거죠. 이때 우리는 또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25절 말씀인데요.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또다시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인간적인 지혜와 힘과 부를 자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을 자랑해야 됩니다. 26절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행해야 합니다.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행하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회 구조적으로 그리고 일상적으로 인내와 공평과 정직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유다 공동체의 안전과 삶의 질은 인간의 부와 지혜와 힘을 의지하는 바알 신앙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와 사랑을 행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이 삶은 육체적 할례만 신뢰하다가 멸망당한 유다 백성과 거리가 먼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와 다스림을 믿지 못해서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의 삶과도 거리가 멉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보호로 소망과 안전을 얻게 됩니다. 마음의 할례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알아야 우리 삶에서 죄를 끊어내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임박한 심판에서 마지막 소망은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바알을 쫓았던 삶을 버리는 것입니다. 울며 하나님께 회개하는 것입니다. 오직 자랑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임을 알고 마음을 다해 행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전주 ESF 지체 여러분, 오늘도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